8월 22일 국내 야구 KT 대 롯데 분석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원정팀 KT 대 홈팀 롯데와의 맞대결, 진정한 1위가 왜 1위인지 주말 첫 경기를 승리로 장식하면서 KT가 한 수 가르쳐주는 경기가 되었다. 반면 롯데로서는 뭔가 모르게 정말 아쉬운 부분이 많습니다. 팀이 상승 곡선을 그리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패하고 말았습니다. 이때만큼은 연승을 좀 이어갈 필요가 있지 않았겠느냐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초반에 너무 많은 점수를 실점하다 보니까 후반에 따라가다가 지쳐서 한 점차 패배를 당했습니다. 두 팀 다 이제 곧 있으면 죽음의 8연전이 이어집니다. 자, 주말 경기 누가 깔끔하게 마무리 지으면서 8연전을 치를 수 있을 것인가? 양팀 선발 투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T 믿고 맡길 수 있는 투수 고영표 선수가 선발로 나섭니다. 7승 4패 방어율 4.01, 여기에 이닝 소화 능력 또한 6.00 이닝을 소화해줄 수 있습니다. 최근 3경기에서 1승 1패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타선의 화력이 뜨끈뜨끈하고 살아나 있기 때문에 고영표 선수 본인만 잘 던져준다고 하면 1승 충분히 챙겨갈 수도 있는 상황. 반면 홈팀 롯데 선발 투수 프랑코 선수가 나섭니다. 최근 롯데가 키움과의 경기에서 무실점으로 이겼습니다. 아쉬운 부분은 무실점으로 이기긴 했지만 롯데의 방망이가 그렇게 막 터졌다 이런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프랑코 선수 그 경기에서 또 승리를 가지고 왔고 이번 주말 경기 무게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선발로 나섭니다. 7승 4패 방어율 4.31, 여기 이닝 소화 능력은 5.33이닝으로 길게 길게 마음만 먹으면 던질 수 있는 선수입니다. 최근 3경기에서도 2승 무패 잘해주고 있습니다. 본인도 컨디션 올라왔고 폼이 올라와 있습니다. 타선의 지원만 있다고 하면은 충분히 승리를 가지고 갈 수 있는 투수다. 득점에서 5.3점 대 5.1점으로 KT가 앞서고 있고 실점에서도 4.5점 대 5.6점으로 KT가 앞서고 있습니다. 데이터상으로는 KT가 다 앞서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KT가 또 1위를 달리고 있는 겁니다. 과연 이번 경기 롯데가 다시 한번 상승세를 이끌 것인가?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경기 2회와 3회에 KT가 대거 득점을 했습니다. 5득점을 했지만 롯데가 굉장히 잘 따라가줬습니다. 9회까지 해서 4점을 추격을 했지만 팀은 한 점 차 아쉬운 패배를 당했다. 여기에 홈런이 터지지 않고 있다. 이게 좀 문제라고 생각됩니다. 롯데 타선이라고 하면은 KBO 리그에서 강타자들만 모아놨다 해도 나무랄 데가 없는 타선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타선이 살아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안타만으로 4득점을 내기는 했지만 뭔가 아쉬움이 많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과연 이러한 상황 속에서 롯데가 어떻게 주말 경기를 풀어갈 것인가, 1대1 균형을 맞출 것인가, 아니면 KT에게 위닝 시리즈를 내주면서 지옥의 8연전에 돌입할 것인가, 양팀 키 플레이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KT의 키 플레이어입니다. 자, 호잉 선수와 조용호 선수를 뽑아봤습니다. 자, 무엇보다 KT 지금 강백호라든가 황재균 선수 너무 많이 달렸습니다. 잘해줬어요. 하지만 하루 정도는 이렇게 못 치는 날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더욱더 지금 과연 어떻게 리드오프라든가 호잉 선수가 풀어갈 것인가, 이게 문제입니다. 자, 배정대 선수와 김태훈 선수가 타격감을 끌어올리고 하위권에서도 지금 뭐 안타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리드오프와 호잉만 좀 살아나준다고 하면 강백호, 황재균은 금방 살아납니다. 특히나 호잉 선수 외국인 용병으로서 데리고 왔는데 지금 4타수 무안타 타율이 1할 6푼 1리입니다. 최악입니다. 이거면 답이 없어요. 자, KT에서 오래오래 남고 싶으면 호잉 선수 이번 시즌 KT를 대권 우승시키면서 본인의 기량을 또 한번 만개하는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됩니다. 아니면은 다음 시즌 못 봅니다. 한화에서 쫓겨났는 거 KT에서 한번 기회를 줬는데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방출당할 수도 있어요. 반면 홈팀 부산 갈매기, 자, 상승세가 한풀 꺾였습니다. 투수진의 힘만으로 2야 연승을 달리고 있었지만 투수진의 힘이 살짝 빠지면서 팀은 패하고 말았습니다. 무엇보다 지난 경기 정말 정말 아쉬운 부분이 1, 2, 3, 4, 5번 라인 6번까지도 안타 생산을 해줬습니다. 하지만 티키타카 득점을 해야 될 때 안타가 제대로 쳐지지 않고 잔루만 많이 안타, 빈공밖에 없었다. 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손아섭이라든가 이대호, 롯데 간판 타자들입니다. 힘이면 힘, 정확도면 정확도 다 치고 나갈 수 있는 선수들입니다. 이 선수들이 득점을 해야 될 때 그때 안타를 빵빵빵 쳐줘야 되고 홈런도 땅땅땅 때려줘야 됩니다. 자, 이번 경기 상승세에 프랑코가 나섭니다. 지난 어제 경기, 자, 우천 취소로 인해 가지고 휴식은 충분히 취했을 것으로 보이며 상승세 분위기 살짝 꺾이긴 했지만 롯데의 갈매기는 비상해야 됩니다. 특히나 홈에서 또 경기를 치르고 있기 때문에 롯데 선수들 본인들이 더 잘 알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번 주말 경기에서 위닝 시리즈를 KT에게 내주고 8연전에 돌입한다고 하면 분명 안 좋은 박자가 이어질 겁니다. 8연전이 기다리고 있어요. 롯데 선수들 분위기 다운되면 안 됩니다. 그렇게 이번 경기 더욱더 중요한 경기가 될 것 같으며 양팀 분석 및 예상 결과, 자, 롯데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아쉬움이 많은 1차전 경기 초기에 잔루가 많았고 득점이 뽑아줘야 할 시점에 그 시점을 놓친 게 정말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아쉬움이 커요. 타선의 안타 생산 능력이 또 늘어나고 있고 투수진만 믿기보다는 타선이 뭔가를 좀 풀어나가야 된다. 이대호라든가 손아섭, 전준우, 정훈까지 잘 칠 수 있는 선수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롯데의 화력이 좀 살아나야 된다. 롯데 하루 쉬고 이번 경기에서 뭔가 달라진 모습을 한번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상대가 리그 1위의 KT이기 때문에 더욱더 이 경기 핸디 언어바는 여러분 보고 가야 되겠죠. 박기자의 핸디 언어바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